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외국인 남성 관광객 두 명이 에어앤비 숙박앱을 통해 대구에 있는 외국인 전용 호스텔을 예약하고 사흘간 머물다 객실 곳곳에 소변을 뿌리고 체크아웃 후 출국했습니다. 해당 호스텔은 객실에서 냄새가 며칠 동안 빠지지 않아 예약 투숙객을 받지 못했습니다. 업주는 와이티엔과의 인터뷰에서 너무 수치스럽다면서 인간으로서 어떻게 방을 이렇게 해놓고 저를 어떻게 생각하고 저희 방에다 이런 짓을 하고 갔나, 거기서 굉장히 수치심을 느꼈다라고 말했습니다. 업주가 오줌 테러를 하고 달아난 투숙객이 이용한 에어앤비 숙박 앱을 통해 경위를 물었지만 돌아온 것은 욕설뿐이었습니다. 업주가 고소장을 제출했지만 투숙객이 이미 출국한 상태라 경찰도 신병을 확보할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투숙객의 국적과 신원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강력범죄가 아닌 만큼 해외 경찰과 공조하기에는 무리라는 입장입니다. 지난 봄에는 중국인 관광객이 에어앤비를 통해 예약 후 오 일간 투숙을 하면서 평소 사용량의 다섯 배가 넘는 가스 육백사십오 루벨을 사용하고 백이십 톤의 물을 사용한 후 달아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일로 집을 빌려주었던 집주인은 가스요금 육십사만 원, 수도전기요금 이십만 원 등 총 팔십사만 원의 공과금을 납부해야 했습니다. 숙박업계는 외국인 관광객과 분쟁이 생기면 금방 출국해버리기 때문에 배상을 받기도 어렵다며 보증금 제도를 비롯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팔월 기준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숙박시설 관련 분쟁 상담 건수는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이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